여기까지 컴활 이 급 실기 공부를 하신 분들에게 합격을 위한 세 가지 꿀팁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문제는 쉬운 것부터 풀어라. 컴활 이 급 실기는 총 네 개의 챕터로 구성되어 있죠. 이 챕터들을 순서대로 풀게 되면 시간 분배도 좋지 못하고 난이도도 들쭉날쭉해서 공부하기도 어렵고 문제 풀기도 어려워진답니다. 특히 함수를 어려워하는 분들, 시험에 아무리 도전해도 불합격하는 경우가 많아서 좌절감이 좀 클 거예요. 자, 그럼 문제 푸는 순서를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기본 작업 이, 삼, 분석 작업 일, 이, 매크로와 차트, 그리고 계산 작업을 풀어보세요. 그럼에도 시간이 남게 되면 기본 작업 일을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 작업 일은 점수가 낮고 특히 타이핑이 느린 분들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마지막에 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런 방식이 좋은 이유는 각 기능별 배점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기본 작업 이 십 점, 기본 작업 삼 오 점, 분석 작업 일, 이 각각 십 점씩 총 이십 점, 매크로 십 점, 차트 십 점, 기본 작업 일을 제외하고 총 오십오 점이며 합격 점수인 칠십 점을 넘기기 위해서는 딱 십오 점이 모자라게 됩니다. 그럼 남아있는 십오 점은 어디에서 채워야 할까요? 바로 계산작업 문제에서 채워야 합니다. 계산작업. 함수는 총 다섯 문제가 출제되며 문제당 배점은 팔 점, 난이도는 컴활 이 급에서 가장 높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부담을 갖는 챕터이기도 하죠. 하지만 기본 작업 일을 제외한 기본 작업부터 차트까지를 모두 완성했다고 가정하면 함수는 두 문제 이상만 맞으면 되니 부담감은 줄고, 부담감이 줄면 합격 확률이 높아지고, 합격 확률이 높아지면 합격다드림이 더 많이 알려지고. 자, 그럼 우리가 공부한 내용 중 자주 출제되는 기능만 훑어볼까요? 기본 작업 이, 셀 서식 기능 중 표시 형식, 그중 샵 콤마 샵샵 영, 이 표시 형식이 가장 자주 출제되더라고요. 기본 작업 삼, 다양한 기능 중 고급 필터, 조건부 서식이 가장 높은 확률로 출제되니까 이 부분만큼은 확실하게 공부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분석 작업, 목표값 찾기, 시나리오, 데이터표, 부분합, 데이터 통합, 피벗 테이블 모든 기능들이 골고루 출제되니 제가 알려드린 기능별 주의사항 있죠? 요것만 따로 외워두면 문제가 쉽게 풀릴 거예요. 매크로, 항상 비슷한 유형으로 출제되지만 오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매크로 기능을 구현하기 전 저장, 그러니까 컨트롤 S를 하고 매크로를 구현하세요.
차트는 마우스 오른쪽과 항목 추가만 잘하면 되니까 큰 실수만 하지 않으면 쉽게 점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계산작업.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함수는 두 문제 이상만 맞추면 되지만 그래도 완벽한 합격을 위해 핵심 파일에 있는 초기화 단추를 여러 번 눌러서 확실하게 함수 공부를 해두는 게 좋겠죠. 사실 대부분의 시험 문제는 제가 준비한 핵심 파일과 매우 비슷하게 출제됩니다. 어쩌면 똑같을지도 몰라요. 자, 정리하자면 쉬운 기능에서 점수를 획득한 뒤 어려운 문제, 특히 함수에 남은 시간을 투자하는 방식으로 문제를 풀어보세요. 우리가 공부했던 합격다드림의 컴활 이 급 강의 커리큘럼 또한 이러한 방식으로 진도를 나갔고, 앞으로 보실 기출문제도 이런 방식으로 문제를 푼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둘째, 핵심 강의를 보면서 한 번, 혼자서 두 번 반복해라. 여러분, 강의를 보며 핵심 파일을 한 번씩은 따라해 보셨죠? 하지만 한 번으로는 부족합니다. 영상을 보지 않고 최소 두 번은 반복하셔서 확실하게 여러분들 것으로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함수 부분은 초기화 단추를 이용하여 영상을 보면서 한 번, 혼자서 두 번 정도 반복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 핵심 파일은 실제 시험 문제와 같은 내용이 많기 때문입니다. 핵심 파일을 만들 당시 저는 시중에 나와 있는 교재, 인강의 대부분을 섭렵했습니다. 그걸로 부족하여 상시 문제를 복원하고 교재와 파일에 포함시켜 두었어요. 이러한 노하우로 집대성한 자료가 바로 합격다드림의 핵심 파일입니다. 다른 학습 자료보다 훨씬 더 높은 적중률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핵심 파일만 반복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쉽게 컴활 이 급을 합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공부하는 시간이 너무 길어지는 거 아니야? 하고 생각하실 텐데 각 기능별 강의 영상은 이십 분 내외로 전혀 길지 않습니다. 그리고 처음 영상 보면서 문제 푸는 시간이 이십 분이라면 혼자서 처음 반복할 때는 십오 분, 이 회차는 십 분 정도 소요되고 스스로 실력과 속도가 향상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렇게 공부하시게 되면 합격은 정말 쉬워지겠죠. 만약 부득이하게 핵심 파일을 따라오기 어려우시다면 차선으로 휴대폰 강의를 반복적으로 보셔도 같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영상을 보며 한 번, 혼자서 두 번 반복해 보시는 것이 중요하다 이거죠. 셋째, 시험장 환경과 유의사항을 알아두어라.
시험을 생각하니 벌써부터 긴장되시죠? 하지만 시험장의 환경을 미리 아신다면 긴장이 조금 풀릴 거예요. 자, 그럼 시험장 가기 전 준비물부터 말씀드릴게요. 신분증, 수험표 이 두 가지를 꼭 챙겨 가셔야 합니다. 참고로 펜과 메모지는 필요 없답니다. 그리고 꺼낼 수도 없어요. 수험표는 출력해도 되고 코참패스 앱을 통해 보여주셔도 됩니다. 코참패스 앱은 하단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설치하시면 시험 접수부터 합격 발표까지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코참패스 앱으로 수험표를 감독관님에게 확인한 후에는 꼭 휴대폰을 꺼주세요. 만약 휴대폰이 켜져 있다면 부정행위로 간주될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시험장인 상공회의소는 지역마다 분위기가 다르겠지만 대체적으로 밝은 분위기며 청결합니다. 다만 시험장의 무거운 긴장감만이 복도를 지배할 뿐이죠. 시험장 앞에서 휴대폰으로 합격다드림의 기출문제 영상을 보고 계시다 보면 입실 십 분 전쯤 수험생의 자리가 시험장 입구에 공지되고 시험이 시작되게 됩니다. 시험이 시작되게 되면 절대 입실이 불가능하니 지각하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시험은 사십 분 동안 실시되며 시험 중간에 화장실은 다녀올 수 없으니 미리 다녀오세요. 화면 위에 남아있는 시간이 카운트되고 있으니 너무 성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문제를 잘 읽고 시간 조절하며 문제를 풀면 됩니다. 당일 너무 긴장이 되신다면 초콜릿과 같은 단 음식을 챙겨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문제를 풀며 중간중간 저장을 자주 해주세요. 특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매크로는 에러 때문에 엑셀이 강제 종료되는 경우가 있어서 꼭 미리 저장해 주시는 게 좋겠죠. 참고로 저장의 단축키는 컨트롤 S입니다. 시험이 끝나면 근처에 맛있는 음식점이 많으니까 맛난 거 많이 드시고 오세요. 실기는 필기와 다르게 시험 결과가 이 주 뒤에 발표되니 천천히 좋은 마음으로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합격다드림 강의를 보며 컴활 이 급 공부하는 분들을 위한 합격을 위한 세 가지 팁을 전달해 드렸는데요. 요약하자면 이렇죠. 시험은 합격다드림의 강의의 내용 위주로 출제될 테니까 너무 겁먹지 말고 공부한 대로 준비해서 가시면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하며 지금까지 합격다드림의 균쌤이었습니다.